키아즘 성경 목회연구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키아즘 성경 목회연구원에서는 오늘도 키아즘 성경에 대한 안내하고자 합니다. 성경은 키아즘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이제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그 의도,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와 뜻이 무엇인지를 바로 우리들에게 전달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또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깊은 그 의도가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이 키아즘 성경 구조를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사야서 49장 1절로 7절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49장 1절로 7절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깊은 의미가 있고 뜻이 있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선 우리가 이사야서 49장 1절로 7절에 있는 말씀을 좀 살펴볼 텐데요. 이 말씀은 우리가 여호와의 종의 노래다 그렇게 말씀들을 합니다. 이사야서 49장 1절로 7절에 나타나는 여호와 종의 노래의 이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5개의 키아즘 구조를 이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49장 1절로 7절에 있는 말씀, 그렇게 긴 문장도 아닌데 이것을 크게 나누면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고 우리가 구조로 나눈다면 5개의 키아즘 구조로 찾을 수 있는 그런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키아즘 구조를 5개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은 이 말씀은 특별히 우리들에게 큰 의미를 부여해주는 그런 말씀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5개의 키아즘 구조를 제가 간단간단하게 여러분들의 소개를 하고 간단한 설명을 붙여서 우리가 서로 이 말씀이 어떤 의미를 우리들에게 부여해주고 있는지, 또 이 여호와 종의 노래가 어떤 말씀인가를 우리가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9장 1절로 7절의 말씀은 여호와의 종이 자신의 소명의 기원을 강조하면서 밝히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자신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케 하여 주심을 보여주신 말씀이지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종에게 주신 이 사명을 성취하게 하시고 또 종의 영광과 승리의 약속을 주어지는 것입니다. 종의 사역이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철저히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부터 말미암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49장 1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특별히 키아즘 구조가 5개의 키아즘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키아즘 구조가 바로 49장 1절로 7절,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언뜻 들어보면 키아즘 구조를 저절로 우리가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내게 들으라는 말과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는 말이 AA-로 동의적 개념을 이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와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가 B와 B군을 이루고 있고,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하나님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핵심적으로 주는 말씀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이 본문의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부터 태에서부터 나를 불러내셨다, 부르셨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말씀은 뭐냐? 오늘 이 49장 1절의 말씀은 바로 여호와의 종이 자신의 소명의 기원을 강조하여서 밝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부르시는 주체가 누굽니까? 부르시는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절대적 선택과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크신 섭리를 여기에 드러내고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핵심 주제라고 할 수 있는 태에서부터라고 하는 표현은 바로 종의 사명과 소명 그 일부가 아니라 그의 삶 전체 또는 존재 전체가 바로 사명과 소명을 위한 것임을 우리들에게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에서부터라고 하는 밑베텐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 밑베텐은 바로 그 삶의 전체, 존재 전체가 사명과 소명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이 본문에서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라는 말 중에 요 기억하셨으며 라는 말을 우리가 좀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히즈키르라고 하는 말입니다. 히즈키르라는 말은 특별히 기억하다, 언급하다, 또 부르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름을 지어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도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이름을 특별히 기억하셨다라는 의미로도 우리는 이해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름을 지어 주셨다는 것은 그의 사역과 삶을 완전히 책임지고 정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여호와의 종의 사명은 스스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여호와께서 부여하신 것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1절의 말씀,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심이라고 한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말씀은 49장 2절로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 입을 날카롭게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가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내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자, 49장 2절로 3절의 말씀은 이 말씀은 한마디로 영광을 나타낼 나의 종이라는 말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키아즘 구조는 이렇게 AA-, BB-, CC- 이 음절로 된 평행, 병행 구조로 되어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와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는 것이 AA-로 우리가 묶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부터 만드사 그의 화살 통에 감추시고 B와 B-로 우리가 묶을 수 있고요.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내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CC로 두 개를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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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음절로 되어 있는 평행, 병행 구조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한번 좀 내용을 들여다보면 첫 번째 A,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라고 하는 말은 큰 영향력 있는 말씀을 상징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권능의 말씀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A-에서 증명을 해주는데 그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고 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그의 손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야드라고 하는 말로 씁니다. 이 야드라는 말이 뭐냐면 권능 또는 능력, 더 나아가서는 소유 이런 의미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늘에 숨기심이 할 때 요 그늘이라고 하는 것은 첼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첼은 바로 위험을 피하고 안전하게 보호해 준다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숨기시고라는 말은 하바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 이 하바라는 말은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하여 숨겨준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A와 A- 내 입을 날카로운 칼 같이 만드시고 또 나의 그 손을 그늘에서 숨기시며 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세 가지의 어떤 의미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말씀으로 준비될 때까지 다 지켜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명을 주시고 태에서부터 불러내셨는데 나를 그 사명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될 때까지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은 뭐냐? 때가 차서 이제 세상에 나와서 활동할 때까지 지켜주신다 라고 하는 말씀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역을 감당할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사역을 완전히 이룰 때까지 지켜주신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태에서부터 불러주시고 우리들에게 소명을 주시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될 때까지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 다음에 때가 차서 세상에 나와 활동할 때까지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세 번째, 그 사역을 완전히 이룰 때까지 지켜주시는 이 하나님. 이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B와 B-를 보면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라고 하는 말을 볼 수가 있는데, 요 B와 B-는 A와 A-를 보충 설명해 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C와 C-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니라. 이 말씀은 민족의 이스라엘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는 바로 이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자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여호와의 대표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되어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럼 이 말씀 속에서 내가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내 영광을 네 속에서 나타낼 이스라엘 하셨다. 그러니까는 메시아의 삶과 이 사역을 통해서 여호와의 고난 그리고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여호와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 말씀은 49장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며 무익하게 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자, 이 49장 4절의 말씀은 바로 판단과 보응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말씀의 키아즘 구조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했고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도다. 이것이 A와 A-로 묶음으로 볼 수가 있겠죠. 또 B, 참으로 나에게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라고 이것 B와 B-를 묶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2대2의 운율로서 우리들에게 평행, 병행 구조의 원칙을 우리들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이 세 번째 나오는 말씀은 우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해주냐면, 나는 나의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도다 라고 하는 말이죠. 자, 그러니까 A와 A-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하였다고 하는 것은 내가 기진맥진하도록 최선을 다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최선을 다하고 난 후에 그럼 B와 B- 판단과 보응은 누가 하시냐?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판단은 하나님께서 다 알아주시고 온전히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죠. 그리고 보응은 새 생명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참으로 하나님의 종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최선을 다해서 내가 전하면 바로 하나님의 보응과 하나님의 판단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겠다. 자, 여기서 나의 보응이란 말은 페올라티라는 말입니다. 이 페올라티는 정당한 보상을 의미하는 그런 내용의 이야기죠. 그래서 외면상으로 자신의 어떤 사역이 완전히 실패해 보이는 상황에 직면해 있다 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굳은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종은 궁극적으로 자신의 사역을 통해서 열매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판단이라는 말은 미슈파티라는 말인데, 요 미슈파티라는 말은 심판하고 판결하고 판단하고 공의를 뜻하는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메시아를 행하는 구속 사역의 정당성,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는 의미를 강조하기 위하여 이 단어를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회에는 성공도 실패도 없습니다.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회의 성공과 실패는 바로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벌겨벗겨진 채로 하나님의 앞에 섰을 때에 우리의 마지막 목회가 평가되는 것이고 우리의 마지막 모든 사역이 다 평가되는 것입니다. 목회는 정해진 그 시간 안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로 주님 앞에 설 것인가? 어디서 내가 마지막이 될지 모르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나를 어떤 모습으로 기억해 줄 것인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Do your best in Christ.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최선을 다하라 라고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내가 최선을 다하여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고 목회를 감당할 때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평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어떤 자리에 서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말씀은 49장 5절의 말씀인데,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네 번째 말씀의 키아즘 구조는 이렇습니다. A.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나는 태로부터 나의 종으로 지으신 이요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다 라고 A와 A-를 이야기해 주고요. 그 다음에 B와 B-는 야곱을 그에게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 모이는도다. 이 말씀을 지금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핵심적인 내용의 이야기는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다. 그래서 네 번째 말씀 49장 5절의 말씀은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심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주신 약속을 어떤 일이 있어도 성취시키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앞세움으로 인해서 앞으로 제시되는 여호와의 말씀이 확실하게 성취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증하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49장 5절 말씀 속에서 우리는 아주 4개의 동사를 찾을 수가 있겠죠. 들어오게 하시는, 그리고 모이는도다, 영화롭게 되었으며 힘이 되셨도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유심하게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가깝게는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 유수로부터 회복과 또 신앙적인 회복을 나타내는 그 표현으로 우리가 본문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겠지요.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드시 돌아옴으로 완전히 성취하신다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오고 잃어버린 하나님의 양들이 다시 돌아와서 이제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사역이 이 땅에서 완전히 성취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기를 소망합니다. 하루빨리 회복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아름다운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도 일어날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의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다섯 번째 말씀은 49장 6절로 7절에 있는 말씀인데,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이 말씀을 오늘 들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의 키아즘 구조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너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A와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다. A와 A-를 이루고 있고, 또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서 나의 구원을 베풀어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고 하는 B와 B-를 통해서, 그 다음에 C의 핵심은 뭐냐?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 여호와께서, 나머지 A, A-, A2-, B, B-, C, C 다시 3절, 2음절, 2음절, 3대 2대 2의 음절로 이거는 단계적 구조를 우리들에게 더 확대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C의 핵심은 이스라엘 구속자, 이스라엘을 거룩하신 여호와께서 어떠냐? 백성 여호와께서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백성에게 미움을 받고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스라엘 거룩하시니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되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지요. 자, 이 말씀은 A와 A-를 보게 되면 나의 종이 되어서 야곱의 지파를 일으키고 이스라엘의 보존자들을 돌아오게 하겠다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B와 B- 내용을 보게 되면 이방의 빛으로 삼아서 땅끝까지 구원을 베풀 것이다. 그리고 C의 핵심은 정말 멸시당하고 미움받는 여호와는 왕들과 고관들의 존경을 받으며 앞으로 승리하신다. 구속자이시며 거룩하고 신실하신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니 여호와의 전적 부르심과 약속을 강조한 여호와의 종 노래 마지막 부분 이 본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에게 최후의 승리의 약속을 주십니다. 여기서 이사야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그가 지명하여 세우신 그의 종에게 하시는 말씀을 소개하는데 그에 앞서서 여호와가 어떤 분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진술해서 그 말씀의 권위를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본문에서도 여호와를 이스라엘의 구속자 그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이렇게 칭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속자라고 하는 표현은 완전한 구원을 의미하는 것이고 거룩한이라고 하는 표현은 초월적 능력을 가지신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 옳습니다. 자, 이렇게 이사야서 49장 1절로 7절의 말씀 여호와의 종의 노래를 이제 그 핵심적인 것만 모아놓으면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 49장 1절에서부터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신 사람은 6장 6절로 7절에 승리하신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셨다는 것. 부르심과 택하심이 A와 A-가 되고 2절로 3절에서는 영광을 나타낼 나의 종이라는 말과 5절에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신다 라고 하는 말이 B와 B-. 그러니까 영광을 나타낼 나의 종, 이것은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종으로 세워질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핵심은 뭐냐? 판단과 보응이 하나님께 있다. 모든 판단과 보응은 다 하나님 절대 권능 앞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핵심적으로 주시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사야 49장 1절로 7절 여호와 종의 노래는 결국 판단과 보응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되어져서 부르심을 받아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는 것은 승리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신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 영광을 나타내게 하는 것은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에 내가 그 영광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다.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증거하고 가르치는 사역이 완성되어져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판단과 보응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이죠. 오늘날 내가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 단언할 필요가 없습니다. 교회를 크게 이뤘다고 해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교회를 작게 한다고 해서 실패했던 건 아닙니다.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만큼 누구에게 어떤 모습으로 어떤 시간을 활용해서 얼마만큼 내가 그것을 정성스럽게 최선을 다해서 했느냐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가서 승패를 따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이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일어서십시오. 이제 나가서 증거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십시오. 그 말씀대로 살아가십시오. 오늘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사야 49장 1절로 7절의 말씀, 여호와의 종의 노래는 오래전, 아주 오래전 하나님은 당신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기로 작정하시고 그를 통해 이루실 축복과 생명의 역사를 예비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행사를 인하여 우리는 우리를 위해 구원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란 보배로운 이름, 그리고 귀하고 소중한 이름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분으로 인하여 땅끝 바다 먼 곳과 같은 버려진 곳에 처한 우리, 소망이 없이 절망 중에 살 수밖에 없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그분의 영광과 은혜를 바라보고 소망하며 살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말씀에 언급된 오늘 여호와의 종이신 이 메시아의 노래는 결국 우리를 위한 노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한 노래가 아니겠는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기뻐하시는 구세주의 노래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에게 이처럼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주시는 주님을 더욱더 진실하게 우리는 섬기게 될 것이고, 더욱더 큰 소리로 높이 찬양하는 합당한 삶을 또는 은혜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49장 1절로 7절에 여호와의 종의 노래를 오늘 나에게 주시는 노래라 생각하고 마음껏 소리 높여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대로 여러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